진짜 베이블레이드 세상에서 쓰는 런처로 돌릴 수 있는 팽이를 만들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그런데 오늘은 부품이 들어가는 부품이 적습니다. 네, 그럼 바로 만드는 영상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제가 마술 지팡이라는 애 구했습니다. 레고 부품이죠? 네, 제가 수리수리 마술이 해볼게요. 수리수리 마술이 레고 부품이에요. 나와라! 야! 와우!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나왔습니다. 네, 오늘 들어가는 부품이 적은데요. 일단 여기다가 쏟아봐. 네, 들어갔고요. 네, 이 마술 지팡이는 이따가 또 쓰겠습니다. 네, 먼저 육 곱하기 육 이런 판을 한 개 준비해 주시고요. 이렇게 사 곱하기 사, 이 가운데 이렇게 네모나게 구멍 뚫려 있는 거, 이렇게 생긴 건 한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. 이렇게 이 넓적한 거 세 개를 꽂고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브릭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이렇게 원기둥 부품, 이거, 이건 두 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미끄럼틀처럼 되어 있고 여기가 울퉁불퉁한 걸로 꼭 안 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건 네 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 개, 셋, 그리고 또 넷, 그리고 이렇게 런처 만들 때 사용했었던 이 굉장히 짧은 십자 막대 드라이버 부품, 이건 한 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마지막 이 핀 부품, 네, 이렇게 생긴 핀 부품, 이거는 네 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바로 만드는 영상 들어가겠습니다. 먼저 이 육 곱하기 육 사이즈에다가 이 가운데에 끼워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죠. 옆모습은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니까. 그리고 이 양옆에다가 이걸 꽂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두 개는 이렇게 여기다가 꽂아주시고요. 그리고 또 이 두 개는 안쪽에다가 꽂아주세요.
이런 모양으로 돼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? 그럼 얘가 좌회전배기라서 좌회전이 돌듯이 끼우면 됩니다. 좌회전이 되듯이 꽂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여기다가 또 꽂아주시고 여기다가도 꽂아주시고 그리고 여기다가도 오 여기다가도 이걸 꽂아주시고 이게 잘 안 껴져가지고 조금 됐습니다. 이런 모양이 되죠? 그럼 이 핀 부품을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줍니다. 네. 참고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끼우시면 되고요. 그럼 여기다가도 꽂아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? 네, 레이어 완성. 네, 이게 디스크가 될 부품입니다. 이거를 이 밑에다가 꽂아주시고요. 마지막 원기둥 부품을 꽂아주시고 이걸 들어가는데 끝까지 넣어주시고. 네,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? 좀 돌아갈 만도 하고. 그럼 네, 수리수리. 네, 또 이 마술 지팡이를 써볼게요. 수리수리 마술이. 팽이여, 팽이야 런처 판이 나와라! 야! 와우! 와우! 네, 나왔습니다! 네. 제가 왜 여기 킬러데스 사이즈 우회전 베이, 갓 발키리, 우회전 베이. 그런데 왜가 저, 왜 저가 양쪽에 대한 런처를 넣었을까요? 궁금하시죠? 왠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. 지금 오세요. 네. 저가 레고팽이. 이게, 이거 좀 치워주시고, 한번, 지금 우회전으로 한번 돌려볼게요. 또 원, 액션! 네, 강하게 돌려. 이번에는 좌회전. 좌회전으로 돌려볼게요. 또 원, 시작! 아이고야, 실패하셨네요. 네, 실패하셨어요. 한 번 더 좌회전.
네, 또 원까지. 네, 성공했습니다. 네. 이번 바이레트는 첫 번째 우회전, 두 번째 좌회전으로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첫 배틀 라운드 원. 네. 음, 네. 자, 지금 와이 배틀 three, two, one가 시작! 버스트 피니시. 제가 만든 베이가 먼저 버스트가 됐네요. 제가 만든 베이는 세게 돌리면은 버스트가 잘 납니다. 네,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! 속으셨죠? 어, 안 속았네. 네. 좌회전과의 네, 이번엔 갓 발키리와의 배틀입니다. 네, 마지막 절망의 결승. three, two, one. 둘 다 실패슛. 좌회전 대 우회전. 네, 예. 나이트메어 롱결스나 진짜 나이트메어 롱결스처럼 만들 순 없잖아요. three, two, one, go. 네. 네, 강력한, 네, 강력한 한방. 네, 박살났습니다. 네. 갓발키리 아직까지 쌩쌩합니다. 네, 그럼 갓발키리는 여기. 네, 저가 이, 어, 저가 만든 베이와의 배틀, 킬러 데스사이저와의 배틀은, 어, 킬러 데스사이저의 여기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 저 더블 스트라이크에 맞아서, 어, 버스트가 됐고요. 갓 발키리와의 배틀은 갓 발키리의 바운드 어택에 맞았습니다. 갓 발키리는 얘가 움직이는데 저가 리부트, 갓 발키리의 리부트 드라이버를 달지도 않았습니다. 얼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도 달지 않았습니다. 굳이 라이징 마그나로크에 있는 드라이버를 꽂았습니다. 제가 꽂아봤더니 이렇게 한 게 더 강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상대해 봤습니다. 네, 그럼 모두 안녕!